할로윈인데 모처럼 무서운 이야기라도 하지 않을래?
뭐, 뭐야 갑자기? 할로윈이라고 특별할 게 있냐? 그냥 평소처럼 보내면 돼.
<laughs> 에드가 많이 심심한 모양인데? 무서운 이야기라니 어떻게 하면 되지?
많이 안 무섭게 할게. 어쨌든 우리가 돌아가면서 무서운 이야기를 하는데 앞사람이 한 이야기랑 이어지게 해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드는 거야. 음, 천재 마법사가 유령을 훌륭하게 물리친 이야기를 하면 다음 사람은 이긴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 로 이야기를 이어가는 식으로. 어, 맞아. 그런 식으로. 하지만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이야기를 못 잇는 사람한텐 무시무시한 벌칙을 주기로 하자. 호, 그거 참 재미있겠구나. 음, 그럼 나부터 시작한다. 옛날 옛적 농사를 지으면서 혼자 사는 노인이 있었어. 그 노인은 매일 밤마다 기도를 했지. 노인의 기도가 통했는지 농사는 잘 되어 밭에는 농작물들이 크게 자라고 있었어. 시월 삼십일일 밤에도 어김없이 기도를 올리고 자러 가는데 밭에서 으스스한 소리가 들리는 거야. 너무 놀란 노인은 밭을 힐끗 보았지. 그곳엔 엄청나게 큰... <laughs> 난 여기까지. 자, 다음은 엘소드.
뭐? 이걸 이어서 이야기를 만들라고? 어, 밭에 뭐가 살지? 어, 그래! 밭에는 엄청나게 큰 빼꼼 양파가 자라 있었어. 아주 기분 나쁘게 노인을 빼꼼 보고 있었지. 아이고, 무서워라. 난 세상에서 빼꼼 양파가 제일 싫어. 특히 빼꼼 보고 있는 그 두 눈. 아무튼 그래서 노인은 그 빼꼼 양파를 뽑으러 갔어. 손으로 뽑아볼까 했는데 자꾸 양파랑 눈이 마주치니까 노인은 기분이 나빠졌어. 게다가 가까이 갈수록 눈이 너무 매워서 눈물이 계속 났어. 아, 진짜 양파 너무 싫어. 빼꼼 양파 녀석, 썰 때는 좀 안 보고 있으면 안 되나? 눈물도 줄줄 나는데 눈까지 있어. 완전 기분 나빠.
어, 자꾸 양파가 왜 나와? 빨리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좀.
아, 알았어. 그래서 말이지, 그 노인은 양파 뽑는 걸 포기하고 집으로 들어갔어. 내일 아침이 되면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잠이 들었지. 그러고 아침이 됐는데, 이 다음은 아이샤.
야, 거기서 끊으면 어떡해? 아, 어떡하지? 음, 아침에 일어났는데 빼꼼 양파가 사라진 거야.
양파를 없애버리다니.
시끄러! 대신에 그 밭에는 엄청 큰 호박이 자라나 있었어. 어젯밤에 빼꼼 양파는 꿈인가 두근거리면서 노인은 호박에 다가갔지. 근데 그 호박에 해골 모양 얼굴이 그려져 있고 속이 텅 비어 있는 거야. 어떤 녀석이 장난을 친 거야 하고 화를 내면서 호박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그 속에서 갑자기 뱀이 쫙 튀어나온 거지. 너무 놀란 노인은 고민을 해결해준다는 음, 뽀로 윌리엄에게 달려갔어.
정말? 윌리엄이 해결해 줄 수 있대?
그럴 리가 없잖아. 당연히 허세지. 어쨌든 어떤 고민이든 말만 하라며 자신만만한 윌리엄에게 저 뱀을 없애달라고 부탁했지. 하지만 윌리엄이 뭘 어쩌겠어? 노인에게 그 말을 듣고 바로 도망가 버린 거야. 그렇게 노인은 믿었던 뽀루에게 배신당하고 뱀이 무서워서 집에도 못 가고 결국 온천에서 쉬게 되는데 <laughs> 다음은 레이븐 씨.
레나는 건너뛰는 건가? 온천에 간 노인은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따뜻한 온천물에 몸을 담궜다. 하지만 그렇게 몸을 담그고 있으니 온천 특산물인 달걀이 먹고 싶어졌고 또 온천 한가운데 있는 게시판을 읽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되었지. 결국 집에 가야 한다는 생각은 까맣게 잊고 온천에서 시간을 버리게 된 거다. 편안함에 취해버린 거지. 이런 식으로 몸의 편안함을 쫓다간 자신의 목적을 잊고 현재에 안주하기 쉽다. 그러므로 항상 경계해야 해. 이 이야기는 엘소드와 아이샤, 너희 둘에게 꼭 해주고 싶은.
레이븐, 우리 무서운 이야기 하고 있잖아.
노인은 결국 다시 어두워지고 나서야 집에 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지. 그때 뒤에서 수상한 기척이 나는 것을 느끼고 뒤를 돌아보았다. 다음, 이 부.
마침 이 이야기에 적용하기 적합한 고대 전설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드디어 이 전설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어 기쁘군요. 노인의 등 뒤에 나타난 것은 바로 고대 괴수 크라켄. 주로 심해에 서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거대한 빨판이 달린 열 개의 다리를 휘둘러 희생자를 낚아채 심해로 끌고 들어가는 바다 최강의 생물입니다. 크라켄은 온천물에 잠겨 노인을 노려보고 있었죠. 크라켄은 다리를 뻗어 노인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사실 노인은 과거 용감한 모험가였습니다. 노인은 우연히 온천에 놓여있던 엑스칼리버를 들고 용감하게 맞서 빨판을 떼어냈습니다. 그 빨판은 크라켄의 역린. 크라켄의 거대한 빨판은 힘을 잃고 추락했고 지혜로운 노인 모험가는 승리를 쟁취해냈습니다. 그날 밤의 승리는 전설로 기록되어 있지만 노인의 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청에게 넘기도록 하죠.
아, 어디서 끊어야 하나 고민하다가 끝까지 들어버렸어.
정말 굉장한 이야기옵니다.
아, 제 차례군요. 이브 누나만큼 대단한 이야기를 해내진 못하겠지만 잘 부탁드릴게요. 크라켄을 무찌른 뒤 노인은 무척 지치고 피곤해져서 전설의 검 엑스칼리버를 내려놓고 온천에 들어가 피로를 풀고 싶었어요. 팔이 후들거려서 금방이라도 검을 놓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검을 내려놓으려는 순간 노인의 눈에는 크라켄의 난동으로 인해 개미가 어지럽게 돌아다니는 모습이 보였어요. 자칫 아무 죄 없는 개미가 전설의 검에 깔려 죽지 않도록 노인은 살짝 뒷걸음질을 쳤어요. 물론 개미들이 자신의 발에 밟혀 죽지 않게 주의를 기울이면서요. 하지만 힘을 솟게 해주는 것으로 유명한 온천 근처에는 특히나 작은 친구들이 많았어요. 개미, 지렁이, 딱정벌레.
으, 그게 더 무서워.
<laughs> 그뿐만 아니라 막 돋아난 작고 파릇파릇한 새싹이 여기저기 움트고 있었어요. 엑스칼리버는 거대한 칼이기 때문에 자칫 아무렇게나 놓았다간 아무것도 모르던 작은 생명들이 다치거나 죽을 수 있다는 걸 아는 노인은 피로로 쓰러질 것 같았지만 필사적으로 움직였어요. 그러던 순간 노인은 정신이 몽롱해지는 걸 느꼈어요. 그럼 여기서부턴 아라 누나한테 맡길게요.
참으로 마음씨가 상냥하신 노인분이시군요. 감동했사옵니다. 아, 그렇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사옵니다. 그곳에는 싸움으로 지친 몸을 이끌고 애쓰는 노인을 지켜보던 분이 계셨사옵니다. 바로 숲에 살고 계시던 은신 무공의 고수로 크라켄과의 전투를 눈에 띄지 않게 지켜보고 계셨지요. 그분께선 발이 없으셨기 때문에 노인분이 들고 계시던 엑스칼리버를 대신 들어 작은 친구분들이 다치지 않게 도와주셨죠. 노인분께선 덕분에 칼을 내려놓고 안심하고 쉴 수 있게 되었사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노인분의 눈에 공포스러운 것이 보였어요. 예측할 수 없는 빠른 움직임, 수많은 다리와 털!
그건 바, 바퀴! 이름을 말하기도 두려운 바 선생님이었어요. 다행히 은신무공의 고수분께선 바, 바 선생이 없는 곳으로 노인분을 데려다 주셨사옵니다. 강가에 도착해 배를 타려는 그때 발밑에서 무언가가... 또 나타난 거야? 상상만 해도 너무 싫어.
드디어 내 차례군. 바퀴... 바 선생을 피해 배에 올라타려던 노인은 발밑에서 무언가 수상한 기척을 느꼈어. 그 무서운 바 선생이 여기까지 따라왔나 싶어 얼른 발을 떼려 했지만 그건 바 선생이 아니었어. 물속에서 튀어나온 건 얼음장처럼 차갑고 뼈다귀로 만들어진 듯 말라빠진 창백한 손이었지. 그건 순식간에 노인의 발목을 아주 꽉 움켜쥐었어. 균형을 잃을 뻔한 노인은 배와 함께 휘청거렸지만 다행히도 배를 꽉 잡은 덕분에 물속으로 끌려 들어가진 않았어. 하지만 그 창백한 손은 노인의 발목을 단단하게 쥔 채로 매달려 있었고 얼어붙을 것 같은 손의 감촉은 머리 끝까지 오싹하게 만들었어. 어느새 주변은 안개로 온통 둘러싸여 있었고 강가에 있는 건 노인 혼자였지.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그 강가에서 노인은 바들바들 떨면서 매달려 있었어. 그때 노인의 눈에 들어온 건 배의 노였어. 앞뒤 생각할 것 없이 노인은 노를 번쩍 들어 손이 솟아오른 지점을 내리찍고는 강을 뒤로 한 채 산길을 죽어라 달려갔어. 산길에도 안개가 자욱했는데 어디선가 드르륵 드르륵 하는 소리도 들려왔어. 노인은 그 소리가 나는 곳으로 곧장 뛰어갔고 그곳엔 바로 에드!
야! 아, 아, 알았어. 노, 노, 놀란 거 아니야. 어, 너희 다들 지어낸 이야기 하는 거 맞지? <clears throat> 노, 노인이 도착한 곳은 음, 그러니까... 아, 천재 공학자의 연구소였다. 드르럭거리던 소리는 공학자의 기계장치가 돌아가는 소리였지. 천재 공학자는 자비를 베풀어 겁에 질린 노인을 연구소에서 쉬게 해줬어. 연구소 한 구석에는 작은 고양이가 있었지. 알록달록한 삼색 무늬에 매끄럽고 윤기나는 털을 가지고 있는데 앙증맞고 동그란 발은 마치 양말을 신은 듯 하얀색이지.
발바닥에는 핑크색의 말랑말랑한 젤리가 붙어 있겠지?
<laughs> 뭘 아는군. 맞아. 발라당 누워서 애교 부릴 때면 볼 수 있지. 아, 갈색과 검은색, 노랑색의 삼색 고양이지만 또 배털은 하얀색이라고. <laughs>
아, 상상만 해도 귀여운 고양이네. 그런데 에드, 무서운 이야기는 어디 가고 고양이밖에 안 나오는 거야? 제대로 안 할래?
치. 그래서 노인은 고양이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가 연구소에서 쫓겨났다. 다음은 네가 이으라고, 루.
<laughs> 드디어 짐의 차례로구나. 그런 것들을 무섭다고 하다니 아직 다들 애로구나. 짐이 진정한 공포를 보여주겠노라. 자, 연구소를 나온 노인 앞에 나타난 건 바로 무서운 불끈 당근. 불끈불끈한 팔로 콩콩거리면서 다가와서는 맛없는 당근을 강제로 먹이는 아주 공포스러운 녀석이로다. 머리 위에도 팔이 있지만 주황색 부분에도 작은 팔이 달려있어 방심할 수 없는 놈이지.
맞아. 불끈 당근도 썰려고 하면 팔을 휘둘러서 엄청 기분 나빠.
불끈 당근은 노인을 꽉 잡고 맛없는 자신을 먹이려고 하기 시작했노라.
상상하니까 진짜 공포네.
그때 어디선가 시엘이 나타나 당근을 멀리 날려버리고 달콤한 초콜릿을 줬노라. 하지만 불끈 당근은 하나가 아니었고 당근을 없애버리던 시엘은 점점 지쳐가기 시작했지. 마침내 거대 불끈 당근이 나타나 시엘을 내리치는데. 자, 시엘, 네 활약상을 이어가 보거라.
그때 시... 아, 내 앞에 나타난 건 바로 늠름하고 귀여운 헤지호그 유치였어. 헤지호그는 용감하게 손에 쥔 칼로 불끈 당근들을 잘게 썰어버렸고 거대 불끈 당근도 깍둑 썰기로 아주 반듯하게 다져버렸지. 적을 순식간에 무찌른 헤지호그는 동그란 두 손을 뻗어 내 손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말했어. 불끈 당근이 무섭다면 기름에 볶아서 먹어봐라, 퓨. 당근의 달콤한 맛이 살아날 거다, 퓨.
달콤한 맛이라니 그럴 리가 없도다.
그래, 노인은 어릴 적부터 루처럼 당근을 싫어했기 때문에 헤지호그의 말을 믿지 않았어. 하지만 헤지호그의 동그랗고 반짝이는 눈과 믿음직한 표정, 꼭 잡은 앙증맞은 손을 보고선 자신을 구해준 고맙고 귀여운 헤지호그의 조언이라면 한 번쯤 들어봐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했지. 노인은 눈을 질끈 감고 잘게 썰린 불끈 당근들로 요리를 시작했어. 재료가 당근밖에 없더라도 기름에 잘 볶아져 윤기가 흐르는 당근 볶음은 꽤 먹음직스러워. 노인은 자기도 모르게 당근 볶음을 한 입 먹으려 했어. 그때 무언가가 나타났지. 다음 부탁해.
드디어 제 차례로군요. 좋은 소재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인이 당근볶음을 먹으려고 입을 연 순간 어디서 잽싸게 튀어나온 내비게이터가 당근볶음을 빼앗아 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당근은 비타민 에이가 풍부하여 야간 전투에 방해되는 야맹증을 예방해주는 좋은 식재료일 뿐 아니라 칼슘, 마그네슘, 철도 고루 들어있는 영양가 높은 채소입니다. 게다가 기름과 함께 익혀 먹으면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의 흡수율을 도와주기 때문에 군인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음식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아는 내비게이터는 욕심에 눈이 멀어 감히 노인의 손에서 당근볶음을 훔쳐가 버린 것입니다. 당근볶음을 빼앗긴 노인은 분노를 참을 수 없었고 결국 내비게이터를 잡아채 무참히 해체하고 말았습니다. 자, 잠깐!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내비게이터 제로 맞지?
하지만 당근의 효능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점은 훌륭해.
앞으로 당근볶음이 나오면 열심히 먹어야겠어요.
어, 그래, 그래. 어, 자, 다음은 아인 차례야.
<laughs> 마지막은 내 차례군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실 노인의 여정은 모두 꿈이었어요.
뭐?
노인의 머릿속에서 떠들썩하게 이어지던 이야기는 끝났고 노인은 어쩔 수 없이 눈을 떴죠. 노인의 눈앞에는 온천도 연구소도 없는 아주 아주 어둡기만 한 숲이 있었어요. 주변에는 유령도 당근도 양파도 아무것도 없었고요. 그곳은 바로 검은 숲이라고 불리는 곳이었어요. 검은 숲은 순진한 영혼이 한번 들어오면 다시는 빠져나갈 수 없도록 꽉 붙잡고는 놓아주지 않는다고 해요. 숲이 왜 그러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요. 그렇게 검은 숲에서 길을 잃은 자들은 평생 외로움에 떨며 혼자 숲을 방황하게 된다고 해요. 노인은 평생 홀로 떠돌던 검은 숲을 보고 있자니 다시 외로움에 마음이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외로움을 잊기 위해 노인은 다시 눈을 감고 꿈에 빠져들기 위해 노력했답니다. 자, 끝이에요.
그, 그럼 결국 노인의 정체는 뭐야?
결말 너무 슬픈 것 같아.
그러게요. 정말 상냥하신 분이었는데.
걱정 마세요. 노인은 이야기 속 가상의 인물입니다.
그래, 그래. 그나저나 이야기의 우승자는 안 뽑는 게냐? <laughs> 다들 누구 이야기가 제일 무서웠어?
어, 엘리시스 누나 이야기는 정말 오싹했어요.
난 고양이 부분이 제일 좋았어.
저는 당근볶음이 먹고 싶군요.
역시 이 멤버로 무서운 이야기가 될 리 없지.
밤이 늦었으니 이제 다들 자러 들어가도록 하지.
진짜 이런 빌어먹을 놀이 다신 안 해.
<laughs> 나는 꽤 재미있었는걸요. 그렇지 않나요, 엘소드?
응, 나도 재밌었어. 덕분에 즐거운 할로윈이 된 것 같아.